안녕하세요. 어, 엠제이 산부인과 원장 문준입니다. 분만의 순간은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소중한 가정이 만들어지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저희 엠제이 산부인과에서는 산모와 아기를 더욱 생각해주는 따뜻한 감성 분만 방법인 르봐이예 분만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르봐이예 분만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르봐이예 분만법이란 르바이라는 프랑스 의사가 처음 어, 시작한 분만 방법인데요. 그전에는 아기가 태어날 때 의사와 간호사 그리고 병원 중심으로 분만이 이루어졌다면 어, 르봐이예 분만 방법은 철저하게 산모와 아기 중심으로 감성적으로 진행하는 분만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어, 아기가 태어날 때 최대한 엄마 뱃속의 환경과 같은 환경을 분만장에서 만들어 줌으로써 태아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보다 편안한 환경 속에서 분만함으로 해서 산모의 고통과 공포를 줄여서 보다 많은 자연분만을 유도할 수 있고, 태어나는 아기가 분만 과정에서 혹시 있을 수 있는 스트레스를 최대한 줄여줌으로 해서 향후 성장 과정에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르봐이예 분만은 기존의 분만 방법처럼 차가운 수술실, 밝은 조명 속에서 출산하는 것은 아니고요. 우선 가족분만실이라는 독립된 공간에서 남편과 함께 진통 처음부터 분만 끝까지 안정적으로 진행되는 방법인데요. 아기가 태어날 때 조명을 우선 최대한 어둡게 해서 아기가 뱃속에서 나왔을 때 시각적으로 뱃속 환경과 같이 만들어 주고요. 태어나는 순간에 의사, 간호사, 그리고 산모의 목소리까지도 최대한 자제시켜서 아기가 뱃속에서 들었던 엄마의 혈관 소리, 또 부드러운 양수가 흐르는 소리까지 간직한 채 태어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아기가 태어나면 바로 탯줄을 자르고 옛날 방법처럼 신생아실로 바로 이동시키는 것이 아니고요. 나오면 바로 엄마의 가슴이나 배에 아기를 올려줘서 엄마가 아기를 직접 만질 수 있게 해줘서 어, 시각과 촉각 속에서 모성이라는 안정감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탯줄을 자르는 것도 바로 탯줄을 자르는 것이 아니고요. 삼 내지 오 분 정도 기다려서 아기 호흡이 탯줄 호흡에서 폐호흡으로 바꾼 다음에 아, 아빠의 유대를 위해서 아빠가 직접 탯줄을 자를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분만 후에 태아는 엄마 뱃속에서 양수에 둘러싸인 환경을 기억하고 있으므로 간호사의 도움으로 어, 양수와 같은 온도에서 아빠와 같이 어, 목욕을 시켜줌으로 해서 아기와 어, 아빠의 서로의 안정감을 유지시킬 수 있게 해줄 수 있습니다.
다른 병원들을 보면 수동분만, 그네분만, 라마즈 분만, 스포로로지 분만, 자연출산 분만 등 여러 가지 분만법이 있으나 병원 환경에 따라 분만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저희 엠제이 산부인과에서는 기본적으로 르봐이예 분만법에 라마즈 호흡 분만법을 가장 많이 시행하고 있으며 직접 분만하신 산모들 또한 자연스러운 점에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감성 분만이 모티브인 병원에 걸맞게 르봐이예 분만을 기본으로 두고요. 산모님이 또 분만을 할 때 원하는 환경에 대하여 분만 전에 미리 말씀해 주시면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맞춤 분만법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출산 전에 미리 본인이 원하시는 분만 환경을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의료진과 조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우리 엠제이 산부인과에서는 병원 중심이 아니고 환자와 산모를 중심으로 해서 자연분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노력하고 있습니다.